잉~기모링. 오늘 진행할 계정체험 괴물쥐 형님 캡틴 팔만 캡틴 체험으로 찾아왔습니다.
빵! 헤드샷.
자, 오늘 로아에서 네 이번에 좀 연이 닿아가지고 네 주현이 형님께서 한번 이번에서 좋은 기회로 또 직업 체험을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물지 형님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자면은 메이플을 접으셨습니다. 메이플을 접으시고 이제 <laughs> 어, 아이템을 판매를 시작을 하셨는데 연락이 이제 장사꾼 분들밖에 안 왔대요. 이게 아무래도 덱스의 적이다 보니까 어, 연락이 그렇게 막 많이 안 왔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아이템 공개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설의 아이템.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팔만 캡틴, 야, 지렸습니다. 어, 자, 수공은 팔천삼백만에 보공도 빠방하고요. 방무 같은 경우에도 구십일 점 구. 야, 달달했습니다. 제가 캡틴에 대한 이해를 조금 이제 하면서 상위 보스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드 가봅시다. 자, 일단 여기서 이제 데드아이 무적기로 살짝 넘어가기. 자, 그리고 퀵드 헤드샷. 퀵드는 계속, 그 다음에 퀵드, 오, 데스트리거 요렇게로. 자, 전함 노틸러스 다시 한번 소환해주고, 자, 일 페이즈 순사. 자, 다시 한번 잡몹 소환. 잡몹 소환. 아, 잡몹이 아니라 우리 그 뭐야, 소환수 소환. 자, 퀵드 headshot. Backstep. 오, 요렇게로. 오케이. 자, 윙즈로. 오, 여기서 공중체험까지 쌉 가능. 좋아, 좋아. <laughs> 야, backstep shot 괜찮네. <laughs> 오케이. 자, 이 패 평딜로 컷했습니다. 자, 본격적인 거 삼 패죠, 삼 패. 삼 패를 봐야지. 자, bind. 자, bind 넣었고. 자, 퀵드 데스트리거. 다음에 시드링. 자, 잡몹들 소환. 블랙파트까지. 자, 리레이 안 벗어나는 선에서 한번 딜을 넣어봅시다. 오케이. 오, 야, 순간 푹딜은, 순간 푹딜 달달했는데, 캡틴? 근데 이제 엔간한 팔만이면 노블 없이 여기서 <laughs> 뚝배기를 터쳐버릴 수 있다는 점. 만약에 이제 뭐 호화 팔만이었다. 자, 그럼 이미 수호는 없어져 버렸겠죠.
자, 윙즈로 이제 미격 한번 또 피해주고, 기동력은 굉장히 좋네요. 자, 그리고 아래방향키 퍼실레이드로 이제 슈퍼 스탠스까지. 있을 건 다 있어. 있을 건 다 있어. 자, 한번 더 데드아이. 와, 순간 무적기. 아니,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 뭔가 쓸 게 너무 많아.
박자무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야, 여기 오리선, 오리선장 뭐해? 얘 오른쪽에 쏘고 있어. 야, 씨. 멈춰. 아. 자, 일단 하드수 대략 한 오 분 정도 컷, 노블 안 쓰고 지금 보스를 하면서 좀 느꼈던 점, 기동력, 그 다음에 또 util 같은 거는 이제 괜찮은데 손 쓸 게 너무 많아요. 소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소환한 다음에 또 스킬 써야 되고, 극딜 쓰기 전에 뭐 퀵드로우를 계속 사용해 줘야 된다던가 이런 거는 좀 이제 귀찮네요. 음. 자, 이번에는 팔만 캡틴 하드루시드입니다. <laughs> 호밍 넣어주고요. 자, 다음에 헤드샷 한번 넣어주고, 자, 스윗미. 자, 그리고 파이렛 플래그. 자, 엠버링크. 잡몹들 소환해주고, 자, 시드링 극딜. 자, 가보자. 오케이. 자, 노틸러스 어설트, 분리파티, 그 다음에 데스트리거 다 들어갔고요. 텔레포트로 인해서 <laughs> 리스 레인트링이 사라졌습니다. 다시 안에 들어가자. 자, 그리고 이제 소환수. 자, 소환수 왔는데, 자, 여기서 데드아이. 아, 잠깐만. 아. 야, 데드아이 왜 이거 뭐야, 조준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나 본데? 쿨 돌고 오 초 정도 더 기다려야 된다고? 그러면은 쿨 타임을 낚시를 하는 거네, 얘네. 오, 근데 딜링 잘 깎여요. 좋습니다. 잘 깎여요, 잘 깎여요. 자, 한 줄만 더 까면 됩니다. 소환수만 나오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합니다. 자, 안돼! 안돼, 소환수! 야, 이번엔 버틸만해. 이번엔 버틸만해. 퀵 데드샷. 자, 윙즈. 한 번만 살짝 눌러야 되네. <laughs> 어, 제자리 윙즈 한 번 띡 눌러야 되네. 띡. 한 번만 누르자, 한 번만. 오, 자, 일 페이지 넘겼습니다. 일 페이지 넘겼습니다. <laughs> 아니야, 우리 다음 상위 보스에선 또 다를 거야. 어? <laughs> 템 절대 안 팔리겠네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가자. 아, 그때. 야, 요거 저 일단은 한 줄 깎았고, 두 줄 깎았고, 세 줄 들어가나요? 여기서도 윙즈 가능? 야, 팔만 극딜. <laughs> 순간폭딜은 인정. 순간폭딜 인정. 그래도 좋은 점이 뭐냐면은 리렌 쓰고 극딜할 때 노틸러스 어설트 다 넣을 수 있는 거? 우와, 이거, 야, 잠깐만, 어디가? 야! <laughs> 윙즈 거리 조절. 자, 가자. 쇼. 오케이, 좋아. 조금씩 윙즈 익히는 중.
폭탄 받아.
핫! 제발. <laughs> 야, 이거 God of Control인가 뭔가 그거 하는 거 같냐? 제발. 안돼! 아, 야, 이거 나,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윙즈? 아직 캡틴 여러분들 익숙하지가 않네요. 해본 적이 있어야지. 이거 직업이 너무 귀해가지고. <laughs> 점유율이 그래도 한 미아일은 이기지 않나, 캡틴이? 어, 미아일은 이겼다, 캡틴. 미아일은 이겼다. 오케이, 강공. 아, 이제 이게 기동력이 요렇게 활용하니까 좋네요. 이 단 점프를 쓰고 윙즈를 하는 게 제일 베스트네. 기동! <laughs> 날파리 컷! 야, 조랄사 지렸다. 야, 데카오 위기 잠깐만! 멈춰! 멈춰! 데드아이, 오케이, 무적기. 다행이다. 자, 개피, 제발! 뒤져! 뒤져! 아, 강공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맞으면 죽는데? 이거 맞으면 죽는, 아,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왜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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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씨발! 잠깐만, 기다려봐! 자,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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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아, 안 맞아요. 아씨, 오케이, 다행이다. 자, homing. 노틸러스 어솔트 발동! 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쫄아가지고. 자, 마지막은 데드아이. 컷! 아, 좋았습니다. <laughs> 잡긴 잡네요. 좋습니다.
이것밖에 안되네요. 템은 못 팔겠다.
자, 이제 물지형님이 여러분들 아케인 덱스 풀템을 팔고 계시거든요. 연락 우리 쥐환으로 쪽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제발요, 부탁, 제발 부탁드립니다. 안 한 거 없나? 버프 도핑 안 한 거 없죠, 여러분들? 카오스 연습 모드. 내가 극딜 한번 재볼게. 자, 첫 번째 극딜. 자, 이제 길드 스킬 사용. 자, 극딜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블 스킬 캡틴 극딜. 오, 십육 초. 잠깐만, 내가 뭘 잘못 넣었나? 극딜? 잘못 넣었겠지. 근데 우리 오리 여기서 뭐하냐? 오리야, 너 뭐해? 너 뭐해? <laughs> 아, 우리 오리행님 여전하시네 그냥. <laughs> 힘겹다. 야, 잠깐만, 근데 이게 평딜 구간에 <laughs> 이게 너무, 아니 원딜의 느낌이 안 나 이거. 자, 올라가서 바로 소환수부터. 오케이, 소환수. 자, 소환수, 소환수, Pirate Flag. 오케이. 자, 노틸러스. 자, homing. 자, 헤드샷 한 번만 써주고 이제 자, 시드 링 써준 다음에 여기 싹 대기. 자, 다음에 전함 노틸러스 발동. 그 다음에 여기서 데스트리거까지. 그리고 블랙파티.
를 해주면, 아, 블루파티 믹스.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해방을 하면 달라질 것 같긴 해. 자, 이땐 넥타. 오, 촉수를 맞아도 괜찮습니다. 체력 회복 스킬이 있다고. 파워 엘릭서가 하이퍼 스킬이라고. <laughs> 오, 조심. 어, 요거는 좋은데 여러분들? 벽에다가 딱 기대가지고 윙즈 한번 쓴 다음에 쭉 내려오기. 어, 아, 타. 야, 죽어. 아, 타. 벽에 말고 그냥 무빙하자. 어, 다 맞아버렸네. 캡틴은 왜 안드로이드가 세 마리인가요? 아, 안드로이드가 아니라 저희 그 뭐야, 잡몹들이에요, 잡몹들. 어우, 야, 죽겠다. 어우, 죽겠다. 아, 공포 너무 타갖고. 선원들이 원래 이걸 상태 이상을 막아주거든요. 와, 잠깐만. 데드아이. 와, 데드아이 있었다. 공포 몇 번 보는 거임. 야, 이 공포가 원래 순삭인데. 점프. 자, 매용투. 자, 엠버링크. 아! 잠법소환. 오케이. 와, 뒤질 뻔했다 그냥. 노틸러스 어솔트 마지막 메모리 카! 아, 힘들었다. <laughs> 뭔가 이렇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냐. <laughs>
어, 이 부분은 뭐 사실 중요한 부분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요렇게 해서 오늘 아, 우리 괴물쥐 형님이 계정 체험을 한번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팔만 캡틴 생각대로 뭔가 질적으로 봤을 때 너무 좀 애매했고, 재미는 일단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굉장히 재밌었고요, 재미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쥐환이 형님께서 덱스 캡틴 템을 팔고 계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캡틴이 아니라 메카닉 더 좋은 덱스 해적들 나올 수 있잖아요. 진짜 템은 전섭급인데, 아, 이 캡틴을 좀 상향을 해줘야 되지 않나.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맡겨주신 괴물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유바.